자, 이어서 이제 찌에다티 풀게요. 자, 찌에다티 16번. 지금 세 개의 수가 있대. A 플러스 로그 2, 3 요거하고, 그 다음에 A 플러스 로그 4, 3 그거하고 또 뭐? A 플러스 로그 8, 3 이렇게 있는데 얘가 등비래요. 등비인데 그럼 등비라면 분명히 공비가 있겠죠? 공비를 구하시오. 지금 그거 문제입니다. 자, 쌍거 등비 뭐 할까요? 등비 중앙, 그죠? 가운데 거 팡 A 플러스 로그 4, 3은 로그 4는 2분의 1 로그 2, 3으로 고쳐지지 않나? 그래서 로그는 좀 통일시키는 게 좋아요. 그래서 로그 4, 3을 2분의 1 로그 2, 3으로 고쳤고 그것의 제곱은 양쪽 곱, 그죠? 그래서 A 플러스 로그 2, 3 곱하기 가로 A 플러스 로그 8, 3인데 로그 8도 8은 2의 3승 3분의 1 로그 2, 3 이렇게 고칠게요. 여기까지 했습니다. 그리고 막 전개해서 풀면 A 값 나오고 그냥 바로 끝나는 거예요. 자, 전개 한번 해볼게요. A 제곱 플러스 2배, 2배 해주면은 이거 날라가고 로그 2, 3 A 이렇게 되죠? 플러스 제곱하니까 4분의 1 로그 2, 3 에 뭐? 제곱 이렇게 되죠? 자, 됐고 이쪽도 전개해 볼게요. A, A, 네? A 제곱 플러스 요거 요거 더하래요. 그죠? 곱해서 더하니까 요거 요거 더해주면 3분의 1, 3분의 4인가? 3분의 4 로그 2, 3 그 다음에 A 더하기 얘하고 얘 곱하네. 그러면 3분의 1 로그 2, 3의 제곱. 여기까지 잘했어요. 자, 양변에서 a제곱 날라가죠? 자, a제곱, a제곱 날라가고 그 다음 로그 2, 3 약분되죠? 자, 로그 2, 3 하나, 로그 2, 3 하나, 로그 2, 3, 로그 2, 3 다 날라가면 남는 게 뭘까? 날라가면 a 하나 남고 약분되면 4분의 1 하나 날라갔으니까 로그 2, 3 이쪽도 하나 날라가고 3분의 4 a 더하기 여기는 하나 날라가고 3분의 1 로그 2, 3 이렇게 된다고요. 다 끝났네. A가 구해지네. 뭐 넘어가 정리하고 넘어가고 통분하고 약분하고 그거 했다고 칠게요. 그래서 A가 얼마 나오냐면 A가 몇이 나올까요? 마이너스 4분의 1 로그 2, 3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계산하면 이렇게 돼요. 그럼 마이너스 4분의 1 로그 2, 3 더하기 로그 2, 3 그러면 4분의 4, 4분의 3. 그래서 맨 앞에 거는 4분의 3 로그 2, 3 이렇게 되고, 근데 여기 마이너스 4분의 1 더하기 이거 4분의 아까 이게 2분의 1 로그 2, 3이죠? 그러면 4분의 1 될 것 같은데 4분의 1 로그 2, 3. 그 다음 여기 마이너스 4분의 1 로그 2, 3, 8은 또 3분의 1 로그 2, 3. 그래서 계산해주면 12분의 1, 12분의 1 나오나요? 12분의 1 로그 2, 3.
꼼꼼히 계산해보세요. 지금 밑이 달라서 밑을 정리해주면서 밑이 2인 거를 정리하면서 계산하라고요. 그럼 이렇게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 공비가 얼마일까요? 공비가 3분의 1씩 곱해가네. 그죠? 네, 공비는 3분의 1 이거였습니다. 자, 이해하셨죠? 자, 17번 갑니다. 17번. 자, 17번에 엉커 문제는 그냥 거저주기야. 이것도 모르네. 좀 진짜 곤란해요. 자, 4분의 8보다 크고 세타가 2분의 8보다 크다. 그러면 사인 그래프, 코사인 그래프 4분의 8부터 2분의 8까지는 사인이 코사인보다 커요. 그죠? 그래서 지금 이 부분에서 우리가 사인 그래프가 코사인 그래프보다 크다. 따라서 코사인 빼기 사인은 작은 거 빼기 큰 거니까 풀하는 거. 그래서 이 답은 마이너스예요. 플러스가 절대 아닙니다. 지금 코사인 빼기 사인 구하라는데 거기 사인 곱하기 코사인 조건 안에 있어? 얼마래 이거? 지금 8분의 1 상태에서 우리는 코사인 빼기 사인 값 구하라는데 잘 모르겠으니까 일단 제곱 한번 해볼게요. 제곱으로 구해볼게요. 제곱해주면 코사인 제곱 빼기 2 사인 코사인 플러스 사인 제곱 이렇게 되죠? 근데 사인 제곱 플러스 코사인 제곱 1이고 마이너스 요거 8분의 1 곱하기 2 4분의 1 앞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4분의 1 4분의 3 나오죠? 근데 아까 뭐라 했어 내가? 풀라 그랬죠? 그럼 루트 씌울 때 플라 마이너 나오는데 그 중에 마이너스가 답이라고요. 코사인 세타 빼기 사인 세타는 답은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 이게 답이라고. 이거 틀리면 좀 곤란해요 진짜. 됐죠? 자, 리커 갈게요. 아, 이거 리커 어려워요. 리커. 이거 7번 리커 좀 문제 셌습니다. 좀 만만하게 풀리는 문제 아닌데 한번 볼게요. 자, 17번 리커. 일단 루이자오 똔자오? 루이자오래, 그죠? 루이자오란 말이 있었고 루이자오 산자오 싱 ABC가 이렇게 있었고 뭐를 증명하라냐면 얘가 동차임을 증명하래요. 조건은 이거고 코사인 팡 A 플러스 코사인 팡 B 플러스 코사인 팡 C가 사인 팡 B가 됐을 때 증명하라. 뭘 증명하라? 탄젠트는 등차임을. 그래서 탄젠트 A하고 탄젠트 B하고 탄젠트 C가 등차가 되면 증명하래요.
얘가 등차 증명하려면 뭘 증명하면 될까요? 중앙, 그죠? 가운데 두 배. 2 탄젠트 B는 뭐라는 거? 탄젠트 A 지하 탄젠트 C라는 거. 이걸 지금 증명해달라 이겁니다. 요거 나오면, 그러니까 증명 끝낼게요. 좀 이따 딱 이거 나오면, 아, 그래서 등차가 됐구나 하면서 끝날 거라고요. 알겠죠? 자, 진행할게요. 그러면 각이 B가 여기 있네. 그죠? 이거 넘어가요. 그러면 코사인 제곱 A 플러스 요거 코사인 제곱 C는 냅두고 얘 넘어가자고. 그러면 사인 제곱 B 빼기 코사인 제곱 B가 돼. 여기까지 됐죠? 그 다음에 제곱 뜨면 반드시 뭔 얘기가 나오는데, 반제곱 공수, 그죠? 코사인 제곱 A는 반제곱 공수로 2분의 1 플러스 코사인 몇 A? 2A 이거 쓰라고요. 그 다음에 코사인 제곱 C도 마찬가지 2분의 몇? 1 플러스 코사인 2C 이거 쓰라고요. 됐죠? 그 다음에 여기는 물론 코사인 제곱 빼기 사인 제곱 사인 2배 이렇게 되는데, 물론 여기도 2배가 돼서 좋을 것 같지만 꼭 그런 거 아니에요. 이게 그래서 어려웠다고. 여기서 이제 이 작업을 한다는 거. 사인 제곱은 1 빼기 뭐예요? 코사인 제곱이죠? 사인 제곱 플러스 코사인 제곱 1이니까 사인 제곱 코사인 제곱 1이니까 사인 제곱은 넘어가서 1 빼기 코사인 제곱 이거 쓴 거라고요. 됐죠? 근데 뒤에 빼기 코사인 제곱이 있으니까 2배 이렇게 되겠죠? 자, 여기까지 됐고, 자, 그러면 여기 2분의 1, 2분의 1, 2분의 1 더하기 2분의 1 되고, 그 다음에 2분의 1 묶어서 2분의 1 가로 여기 코사인 2a 더하기 코사인 2c 여기까지 됩니다. 그죠? 여기는 1 마이너스 2 코사인 제곱 b. 그럼 뭐가 날라가네? 뭐가 날라가요? 양변에서 1이 사라지죠? 1이 사라지고, 됐죠? 그러면 2분의 1이고, 여기서 그거 엄청난 거 이거 또 나왔네. 고생 더하기 고생은 막생생, 그죠? 그리고 요거는 마이너스 2 쌩쌩 사인 더해서 나누기 2a 더하기 2c 나누기니까 a 플러스 c, 빼서 나누기 그러면 사인 a 마이너스 c 이렇게 되겠죠. 고생 더하기 고생은 막생생 그거 썼죠. 자, 1은 날라갔고 여기는 마이너스 2 코사인 제곱 b 됐죠? 그럼 2 약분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떨어지고, 그럼 남는 건 어디까지 정리될까요? 여기까지 정리될 것 같은데, 사인 a 플러스 c 곱하기 사인 a 마이너스 c까지, 그죠? 이것만 남았고 마이너스 같이 약분했어요. 그럼 여기 남는 거는 2 코사인 제곱 b 남았고 여기까지 됐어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사인좌우식의 내각의 합은 A자, B자, C는 파이니까 A 더하기 C는 파이 빼기 B야. 요거 파이 빼기 B로 할게요. 네, 사인 가로 파이 마이너스 B 이렇게 바뀐다고요. 뒤에 사인 A 마이너스 C를 2 코사인 제곱 B 요까지 좀 이해하셨나요? 지금 뭔가 맞는가 틀린가 좀 봐야 되는데, 다 맞았나? 뭐 이상한데요? 맞긴 한데 방향을 좀 많이 제가 공식, 아유, 이거 어떡하나. 자, 심각한 방송사고가 일어났습니다. 삐, 죄송합니다. 쭉 지우고 다시 할게요. 내가 공식 잘못 썼죠? 어디서? 또로로로로로. 내가 바보같이 공식 잘못 썼네. 뭐. 그러니까 어쩐지 풀다가 좀 이상한 느낌 들었어요. 자, 1, 1 사라지고, 그 다음에 고생 더하기 고생은 막생생이 아니죠. 고생 더하기 고생은 고생, 고생. 그죠? 그래서 다시 2분의 1이고, 고생 더하기 고생은 2배 코사인 두 각 더해서 나누기 A 플러스 C, 그 다음에 코사인 두 각 빼고 나누기 이렇게 됐죠? 이거는 마이너스 2 코사인 제곱 B. 아, 이거 편집 기능이 있으면 아까 틀린 거 좀 쫙 삭제했으면 좋겠는데, 뭐 틀린 것도 하나의 또 요령이니까, 그죠? 좀 이해하시고 넘어가시고. 자, 이 지워져요. 자, 여기서 이제 뭐 할 거야, 이제 여기서. 아, A 더하기 C는 파이 빼기 B. 요거 파이 빼기 B로 고치려고. 여기 갑니다. 그럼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B 바로 코사인 A 빼기 C는 마이너스 2 코사인 제곱 B. 이제 좀 된 것 같네. 아. 자, 그런데 요거 지워진대. 파이가 지워지면서 90도 두 개니까 코사인 그대로 가고, RC양 마이너스 붙고, 그죠? 곱하기 코사인 여기 A 빼기 C는 마이너스 2 코사인 제곱 B. 됐죠? 자, 그러면 코사인 B가 또 하나 약분돼요. 그럼 남는 건 뭐? 여기 마이너스, 마이너스도 지워지네. 마이너스, 마이너스 지워지고. 남는 거 코사인 A 빼기 C. 여기는 2 코사인 B가 남네요. 요거 맞았나 확인해야겠네. 또 틀리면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요. 자, 맞는가 확인해 볼게요. 다 맞았네요. 여기까지. 됐죠? 자, 이제 좀 지우고 진행할게요. 여기까지 나왔어요. 지웁니다.
자, 뭐가 나왔다고요? 요거 코사인 A 마이너스 C 가로 요거 2 코사인 B 요까지 나왔다고요. 그죠? 자, 근데 문제에서 또 내가 지금 뭘 할까요? 요 B 요것도 좀 고쳐보려고. 자, 어떻게 고치냐면 코사인 A 빼기 C 여기는 2 코사인 뭐로? 파이 마이너스 A 플러스 C로 이렇게요. 그죠? B를 파이 마이너스 A 플러스 C로. 그러면 또 어떻게 될까? 자, 코사인 A 마이너스 C 아직도 갈게 바꿔요 지금. 여기 2가 되고 파이 끼면서 그대로 코사인 가고 여기 A 플러스인데 180도 갖다 빼면 R시항, R시항에서 코사인은 마이너스, 여기 마이너스가 붙어 또. 그죠? 다 됐죠? 자, 준비됐으면 이제 떠오른 건 하나뿐이네. 코, 코, 사, 사. 그죠? 그래서 앞에 코사인 A, 코사인 C 빼기니까 오히려 더하기 사인 A, 사인 C 요건 처리했고, 여기는 어떻게 될까요? 코, 코, 사, 사 마이너스, 마이너스 2, 그러니까 마이너스 2 코사인 A, 코사인 C 중간에 마이너스인데 앞에 플러스 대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그죠? 2 사인 A, 사인 C 됐죠? 자, 넘어가면 얼마가 될까요? 3 코사인 C 코사인 A죠? 네, 3 코사인, 코사인 A 코사인 C죠? 는 그러니까 요거 넘어가면 2 빼기 1 사인 A 사인 C 사인 A 사인 C. 그러면 코사인 A 코사인 C로 나누면 탄젠트가 되죠. 코사인 A분의 사인 A 탄젠트 A, 코사인 C분의 사인 C 탄젠트 C. 그러면 탄젠트 A 곱하기 탄젠트 C는 몇? 3이라고 나왔습니다. 됐죠? 여기까지 됐죠? 자, 그리고도 또 험난한 길. 그 다음에 또 뭐 어떻게 할 거야, 이게. 이게 또 난감해요. 자, 여기 지웁니다. 요건 나왔고. 한번 지울게요. 자, 이렇게 열심히 풀다가 뭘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될까? 거기서 또 난감함이 있어. 자, 생뚱맞게 이걸 하는 거예요. 탄젠트 뭐 A 플러스 C가 뭐냐? 요거 탄젠트 더하기 공식. 탄젠트 더하기 공식 뭐죠? 1 마이너스 탄젠트 A 탄젠트 C, 그죠? 분의 탄젠트 A 더하기 탄젠트 C 이렇게 되죠? 이걸 써버리는 거야. 자, 그러면 요건 또 뭐가 되냐면 탄젠트 A 플러스 C는 파이 빼기 B예요. 그죠? 파이 마이너스 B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1. 자, 이거 3이래. 이거 3이래, 이거. 그죠? 그럼 1 빼기 3. 위에 탄젠트 A 플러스 탄젠트 몇? C까지. 됐죠?
자, 그러면 얘는 파이가 떨어지면서 탄젠트 B가 되고 RC항 마이너스, 이거는 마이너스 탄젠트 B예요. 그거는 자, 1 빼기 3은 마이너스 2 위에 뭐 탄젠트 A 더하기 탄젠트 C 됐죠? 그럼 넘어가면 몇이 돼버려요? 2 탄젠트 B는 탄젠트 A 플러스 탄젠트 C. 등차 중항 성립했죠? 아까 이거 나오면 내가 증명 끝낸다 그랬는데 나왔죠? 그러니까 아까처럼 다 정리해놨다가 갑자기 이렇게 딱 들어가는데 아마 당황스러웠을 거야. 선생님 왜 갑자기 그쪽으로 와요? 그러는데. 그죠? 그래서 이 문제가 꽤 난이도가 높았다고요. 저거 생각해서 풀 수 있는 학생 정말 몇 안 됐는데. 자, 좀 됐죠? 좀 어려웠어요. 자, 그 다음에 18번도 지금 증명 문제인데, 이때는 좀 증명 문제 많이 나왔네. 자, 18번 문제 한번 볼까요? 엉커는 뭐 별거 아니고, 엉커는 뭐 설명 바로 할게요. CLE가 몇? CLE가 1이고, 그 다음 타원이 4분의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1이래. 그럼 이거 G하고 된 구해보면요. A제곱 빼기 b제곱 해주면 3 나오죠? 그러면 C는 루트 3이야. 근데 기울기가 1이면서 G하고 된 지나가는 직선은 y는 x 마이너스 루트 3 돼요. 그 다음에 CN 참고하래요. 요거와 요거. 아무것도 없죠? 그죠? 이거 정리해주면 x제곱 플러스 4, y제곱은 4하고, 그 다음에 지금 직선 y는 x 마이너스 루트 3, C하고 GY 해가지고 CN 참고하라는 건데, 빨리 해버릴게요. 들어가서 정리해주면, 정리했다고 칩시다. 자, 5x제곱 마이너스 8 루트 3 x 플러스 8 이렇게 됩니다. 됐죠? 그때 A, B, C, N 참 알고 있죠? 루트 k제곱 플러스 1 루트 떨타 최고차의 계수 A, 지금 그거 쓰라고. 그죠? 그러면 A, B는 기울기 1이니까 여기 1, 그죠? 그러면 1, 1 루트 2가 됐고, 루트 떨타 써볼까요? B제곱 64 곱하기 3 192 마이너스 4 AC 8 5 40 4 4 160 그리고 최고차의 계수 5. 그럼 5분의 32 루트 2 루트 64, 루트 64는 8인가요? 그래서 좀 빨리 했습니다. 빨리 지우고 넘어갈게요. 빨리. 자, recur가 문제인데, recur 이거 function이 있대. 이거 function 지금 이렇게 function이에요. 이 function이 y제곱은 4ax니까 G하고 된 f가 아마 a, 0일 거예요. 그죠? 자, 그럼 여기에 뭐야?
준선도 하나 있겠네. 반대편에 x는 마이너스 a. 이런 파오시엔이래. 그게 f고, 그 다음에 이거 뒤엔 a가 있는데 그건 a 플러스 4래요. 그럼 여기다가 4를 더한 거, 그죠? 이 점이 a인데 그게 a 플러스 4. 걔를 유엔신으로 하는 원을 지나고 반증이 4인 원. 얘를 유엔신으로 하고 반증이 4니까 이렇게 된 거, 그죠? 그럼 원을 쭉 그려보면 이렇게 그려진다는 얘기예요. 됐죠? 그러면 원 찌그러졌네. 어쨌든 이렇게 돼서 파오시엔과 X축 향방에서 두 점 만난대. M하고 N 이렇게 만났대요. 됐죠? 물론 요거를 각각 뭐 x1, y1, 얘를 x2, y2로 놓고 풀겠죠. 좌표를. 자, 그랬는데 지금 뭐냐면 얘와 얘를 지하우대나는 타원 하나 그려놨더니 이렇게 타원이 그려진다 이거죠? 이런 식으로. 그 타원이 어딜 지나간다? F하고 A를 꼬한다는 거. 그거를 지금 증명하래. 됐죠? 자, 그런 걸 증명 한번 해보자. 지금 그 얘기입니다. 자, 제일 먼저 할 일. 원의 방청을 알아내야 돼요. 유엔더 방청. 유엔신이 A 플러스 4니까 x 마이너스 a 마이너스 4 제곱 플러스 뭐 y 제곱. 반지는 4예요. 4의 제곱 16 해놓고, 자, 원 나왔으면 아무래도 지금 파우신하고 유엔하고 C하고 Y 할 거예요. C하고 Y 좀 한번 해보자. 그래서 이거 들어가서 정리해주면, 전개해주고 뭐 정리해주면 이건 빨리 했다고 칠게요. X제곱 플러스 2a 마이너스 8x 그다음에 플러스 a제곱 플러스 8a 이렇게 돼요. 뭐 됐다고 할게요. 잘 할 수 있겠죠? 자, 이러한 상태에서 FM하고 그 다음에 FM 또 FN 두 개를 더해 볼게요. 자, FM은 어딨나요? FM 이거? 자, 이거 파우신의 정의가 뭐죠? 지하우덴까지 거리나 준선까지 거리 같다. 그죠? 그러니까 이 길이가 이 길이 돼버려. 그럼 이 길이는 x1 더하기 a. 그죠? 그래서 FM은 x1 플러스 a고, 같은 예름으로 FN도 어떻게 될까요? FN 이것도 파우신의 정의 이 길이나 이 길이나 같겠죠? 따라서 x2 더하기 a가 됩니다. 자, 근데 아까 이거 C하고 Y에서 정리한 식에서 웨이트 같은 길로 x1 더하기 x2는 얼마가 될까요? 마이너스 2a 플러스 8 되죠? 됐죠? 그럼 다 끝났네.
자, x1 더하기 x2는 마이너스 2a 플러스 8이고 AA, 2a. 그죠? 그럼 마이너스 2a 플러스 2 없어지고 8로 우린 띵지하게 돼. 더한 것이 띵지면 분명 타원이죠. 그래서 이게 더한 것이 띵지니까 m하고 n을 양거지하우대라는 타원상의 점 F가 있었다. 이게 된 거라고요. 됐죠? 자, 요 하나는 더 쉬워. 하나는 굉장히 쉬워. 뭐냐면 원만 보면 돼요. 자, A도 지금 타원상에 있다고 물어봤는데 AN 빤신 아니에요? 그래서 AM 길이 4, AN도 빤신 아니에요? 그래서 둘 다 4예요. 네, 4 더하기 4, 네, 8. 얘도 지금 띵지했네. 그죠? 자, 더한 것이 띵지니까 얘도 뭐다? 타원이다. 그래서 뭐하고 뭐를? M하고 N을 양거 지하고 N을 하는 타원상에 지금 A가 있었다 라고 지금 증명이 다 됐습니다. 자세하게, 그러니까 째다식으로 쓰는 거는 제가 이미 풀이 올려놨으니까 그거 참고하시고, 자, 설명을 잘 들으셨죠? 이제 들으시고 좀 보시면 아마 알 거예요. 자, 19번 하나 끝낼게요. 19번 마지막 문제입니다. 자, 19번 문제는 지금 홍치우가 M개 있었고 빠이치우가 지금 N개 있어서 총 M 플러스 N개예요. 그죠? M 플러스 N개 중에서 몇 개 뽑는다? 양거를 뽑는데, 그죠? 그 양거를 뽑는데 홍치우 몇 거? 양거의 확률은 홍치우 몇 거? 아, 빠이치우 몇 거? 이거의 확률에 정수배와 같다. 그죠? 근데 빠이치우가 한 개라는 얘기는 홍치우도 몇 개라는 거? 한 개. 빠이치우 한 개라는 얘기는 나머지는 없다. 아니죠. 두 개 뽑았거든요. 그러니까 양거 홍치하고 이거 빠이치우, 이거 홍치우 이렇게 된 것인데 얘 확률이 이거 확률의 정수배와 같다. 이때 반드시 뭐다? 이 M은 찌수인 걸 확인하시오. 증명하시오. 이겁니다. 됐죠? 증명 문제 이것도. M이 찌수임을 무조건 찌수임을 증명하시오. 됐죠? 자, 이거 갈게요. 되게 쉬워요. 자, 일단 몇 개 중에서 M 플러스 N개 중에서 두 개를 뽑는데 양공치우는 M개 중에서 두 개 다 나왔어. M개 중에서 두 개. 그것은, 그죠? 자, 현재 몇 개? M개 중에서 두 개 뽑았는데, M개 중에서 두 개 뽑았는데, 이거 빠이, 이거 홍. 자, 홍치우는 M개 중에서 하나, 빠이치우 N개 중에서 하나. 그것의 K 정수배와 같더라. 됐죠? 이때 M이 찌수냐? 증명하시오. 됐죠? 자, 요건 약분하고, 자, 이거 계산해 주면 어떻게 돼요? 2분의 M, M-1, 그죠? C 계산했고, 요거 됐고, 여기는 K 곱하기 2의 뭐? M.
얘 뭐? N 이렇게 되죠? 자, n은 약분되고 그럼 n-1은 몇이 될까요? 넘어와서 곱하니까 2kn 됐죠? 그럼 m은 몇이 된다? 2kn이 되고 마이너스 넘어가면 플러스 1. 근데 얘는 항상 두 배니까 항상 우슈 곱하기 2 하면 우슈가 돼요. 더하기 1 했으니까 얘는 필이 뭐다? 찌수밖에 안 된다. 그래서 m은 필이 찌수라는 걸 증명한 거라고요. 자, 이상 2014를 다 풀어드렸습니다. 2013 다 풀어드렸습니다. 자, 다음에는 아마 2014를 풀게 될 겁니다. 수고하셨습니다.